천국에 가면 놀라게 되는 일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 사람 꼭 천국에 와 있을 줄 알았는데 가봤더니 없는 겁니다. 반대로 이 사람도 천국에 왔네? 어떻게 이 사람 천국에 왔지? 싶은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야, 이 사람은 천국에 가면 하나님 앞에 상급이 참 많을 거야. 하늘나라에 상급 많이 쌓아뒀을 거야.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가봤더니 상급이 조금밖에 없는 거야. 저 사람 무슨 상급 있겠어? 구원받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 그런데 그 사람 가봤더니 하나님 앞에 상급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천국에 가면 우리를 의아하게 만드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그럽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와 비슷한 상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라기 1장 6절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에 제사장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문을 해요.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공경 안 했습니까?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멸시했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다시 대답하십니다. 제사를 멸시하는 것이 나를 멸시하는 것이다. 너희가 눈먼 것, 병든 것, 저는 것 갖다 바쳐놓고 그 제사 드릴 때에 귀찮다고 해놓고 그것이 나를 멸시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꾸지람을 듣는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제사 드리는 태도를 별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 드릴 때에 구약의 제사는 짐승을 잡고 피를 받아내고 각을 떠서 불살라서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의 그 제사를 의식과 절차와 예식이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귀찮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죽여서 불태워 버릴 거라면 굳이 좋은 양을 드릴 필요 있냐? 그냥 저는 거, 병든 거, 그거 갖다 불질르면 되지. 절차는 왜 이렇게 복잡하냐? 좀 단순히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예배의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것을 생각하지를 않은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오른편에는 양을 두시고 왼편에는 염소를 두시고 왼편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책망했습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헐벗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내가 병들고 옥에 갇혔을 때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그 책망을 받은 사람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의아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주여, 어느 때 우리가 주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 주님을 외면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주님에게 그런 일을 안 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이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예수님은 작은 자와 예수님을 동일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고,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작은 자와 예수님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염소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작은 자는 작은 자일 뿐인 거죠. 작은 자가 예수님으로 보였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굶주리고 있으면 먹을 것 드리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목마르다고 하면 마실 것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예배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동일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자꾸 예배를 소홀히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은 사랑하지만 예배는 좀 소홀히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는 태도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동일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좀 사랑하지만 이웃 사랑하는 것, 이웃에게 베푸는 것은 좀 내가 소홀히 할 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웃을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를 동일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것이 우리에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대신하는 것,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이도록 우리에게 대신하여 보여주는 것, 그게 작은 자 아닙니까? 또 하나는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본 적 있습니까? 예수님의 몸을 만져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천국에 갔어야 예수님의 얼굴을 대면해서 볼 겁니다. 혹여나 평생에 한번 환상 중에서라도 주님이 한번 나타나시면 그때라도 주님 얼굴 한번 볼까 말까 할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볼 수 있도록, 그 주님을 만질 수 있도록 이 땅에 만들어 놓으신 것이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누구의 교회를 세운다고요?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교회의 주인이 목사라고 생각해요. 저 교회는 목사가 주인이다 생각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듯이 교회의 주인은 성도들이다. 또 그 어줍지 않게 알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 겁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죠. 이 교회는 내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단순히 예수님의 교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다. 머리는 예수님, 몸은 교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머리와 몸을 분리할 수 있습니까? 머리는 김동훈, 몸은 김개똥, 이렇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머리가 김동훈이라면 이 몸도 김동훈인 겁니다. 머리가 예수님이라면 그 몸도 예수님인 겁니다. 교회와 예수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아마 이렇게 우리도 의아해하며 반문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주님께 하는 거죠. 예배의 태도가 주님을 대하는 태도죠. 마찬가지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 교회와 예수님은 분리될래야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는요, 교회와 예수님을 분리하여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예수님 따로 계시고 교회는 교회대로 존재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는 그냥 사람들의 공동체일 뿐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하나의 공동체일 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대하는 태도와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내가 사랑하는 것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별개라고 생각하죠. 교회와 예수님을 분리하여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교회와 예수님은 한 몸인 겁니다. 머리가 예수님이고 몸이 교회인 겁니다. 교회와 예수님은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셨죠? 교회에 헌금했습니까? 하나님께 헌금했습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봐요. 아, 오늘 나 교회에 헌금 바쳤어. 교회에 헌금했다. 나 하나님께 헌금 드렸어. 여러분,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하나님께 드렸는가? 교회에 드렸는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냥 교회에 냈다고 생각하는 거죠.
과거에 한 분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나름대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가 시험에 들었습니다. 시험 들어가지고 교회를 옮겨야겠다 마음 먹고 교회를 옮기는데, 교회를 옮기면서 이런 요구를 했어요. 그동안 자신이 낸 헌금을 다 돌려달라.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거예요? 교회에 낸 거예요? 교회에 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교회에 옮기니까 그동안 내가 냈던 거 다시 다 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와 하나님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가정에서는 굉장히 절약하고 삽니다. 불도요 다 잘 끄고요, 전기도 아끼고요, 난방도 아끼고요, 모든 것을 아끼고 휴지 한 조각도 아끼고 삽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면 마음껏 펑펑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원래 성품이 그런 사람이면 집에서도 막 펑펑 쓰고 그런 사람이면 이해를 해요. 원래 그렇다 그러니까. 그런데 자기 집에서는 그렇게 안 해요. 근데 교회만 오면 마음껏 쓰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교회의 물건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따로 있고 하나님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이 직장 회식을 하면 직장의 법인카드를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평상시에 자기들이 쉽게 먹지 못했던 고급 음식을 먹는 경우들이 있다고 그래요. 법인카드니까 마음껏 쓰자 하는 그런 심리가 있는 거죠. 내 돈 들어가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교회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죠. 마치 직장에서 법인카드로 마음껏 쓰듯이 내 돈 들어가는 게 아니고 교회 돈 들어가면 마음껏 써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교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교회와 하나님을 분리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지금 하나님의 것을 내 욕심대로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교회의 것, 우리 성도들이 헌금 내서 모아놓은 것, 그걸 내가 쓴다. 나도 헌금을 냈으니까 이거 쓸 권한이 나에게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께 바쳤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교회의 것이 따로 있고 하나님의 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곧 예수님의 몸이고 교회의 소유가 곧 예수님의 소유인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곧 교회의 소유인 겁니다. 분리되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자기의 몸값을 자기가 계산하는 사람도 있어요. 열심히 봉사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어느 정도 신앙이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물질로도 헌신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열심히 봉사는 하는데 물질로 헌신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불러다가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나는 헌금 낼 만큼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퉁치면 된다는 거예요. 헌금 낼 것을 몸으로 봉사했으니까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앞에 봉사한 겁니까?
누구에게 헌금을 드리는 겁니까? 교회에서 우리가 봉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봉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교회 공동체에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모여있는 사람들 속에서 하는 거라고 그냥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교회를 동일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 땅의 교회는 부족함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를 보더라도 우리 부족하잖아요. 매스컴에서 교회의 부정적인 것들이 보도되면 교회가 애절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하신 예수님, 온전하신 예수님과 부족함이 많은 교회와 비교해보면 교회가 예수님과 동일시 되지가 않는 겁니다. 교회는 부족해요. 교회는 못났어요. 허물이 많아요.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교회와 예수님이 하나로 여겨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삼으실 때는 교회가 온전하고 완전해서 예수님의 몸으로 세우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교회가 온전해서 너희가 온전하니까 내 몸된 교회로 세우겠다, 이게 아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흠이 있습니다. 티가 있습니다. 주름 잡힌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삼으신 겁니다. 주님의 몸으로 삼아놓고 그 다음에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흠이 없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영광스럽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부족할지라도 몸된 교회로 삼으신 겁니다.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교회는 예수님의 몸인 겁니다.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요, 우리는 예수님의 몸인 겁니다. 부족한 우리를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가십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선교단체는 한 세대, 두 세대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반석 위에 세우신 교회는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때로 잘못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또 개혁하고 개혁해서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있고, 이 교회를 통해서 연약한 자들을 일으켜 세우며, 이 교회를 통해서 믿음 없는 자들을 양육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이 교회를 통해서 음부의 권세와 싸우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일인 겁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요, 뭔가 크고 중요한 일을 해야지만 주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의 재산을 다 정리해가지고 저 오지로 선교사로 떠난다고 해봐요. 그러면 우리는 이야, 저 사람 대단하다, 주를 위해 사는구나, 정말 주님의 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교회의 쓰레기통을 정리를 해요. 그러면 야, 저 사람 진짜 주님의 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배의 순서를 맡았어요. 오늘 예배 기도를 맡았어요. 오늘 또 이렇게 특송을 맡았어요. 그러면 예배에 빠져요, 안 빠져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기도를 맡아서 야, 기도 준비를 며칠 전부터 합니다. 하나님, 나 어떻게 기도할까요? 고민하고 밥맛이 떨어지고 기도문을 작성해보고 기도 준비합니다. 특송을 준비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교회 대청소합니다. 꼭 나오십시오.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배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회에 나와서 대청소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생각이 덜합니다. 잔디밭에 풀 한 포기 뽑는 것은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마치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것처럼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모든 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신학적으로 교회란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교회당이라고 부르죠. 교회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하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가 존재하도록 건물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건물을 위해서 하는 일은 주님의 일이 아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공동체가 존재하도록 건물과 주변 환경을 위해서 봉사하는 모든 것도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겁니다. 우리 가정을 비유로 생각해 봐요. 가족이라는 게 있죠. 가정, 가족이라는 게 있죠. 그 가족이 살아가는 공간인 집이 있습니다. 집은 가족은 아니죠. 그러나 이 집과 가족은 뗄 수 없는 겁니다. 가족이 존재하기 위해서 집이 있는 거죠. 가족이 행복하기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다독거려주고 격려해주는 것도 가족으로서 살아가는데 중요한 겁니다. 가족이 경제적으로의 삶을 살기 위해서 흩어져서 일터에 나가서 부지런히 일하고 경제 활동을 하는 것, 그것도 가족을 위해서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내 집을 깨끗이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쓰레기를 갖다 비우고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 어느 것 하나 가족을 위해서 중요하지 않는 것이 없는 겁니다. 남들 보기에 뭔가 야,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는구나 두드러 보이는 일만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니라 쓰레기 하나라도 줍는 것, 그것이 곧 주님을 위한 일인 겁니다. 그 또한 중요한 일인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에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직분을 주셨다니까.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셨어요. 왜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봉사하라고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를 부르셔서 직분을 주시고 봉사하라고 해놓고 그 봉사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신다는 겁니다. 간혹 길을 가다 보면 프랑카드가 걸려있는 걸 봐요. 아무개 아무개 집 아들 아무개가 서울의 유명한 대학에 합격 축하, 프랑카드 다 붙어 있습니다. 아무개 집 여사 아무개가 이번에 5급 공무원에 합격 축하, 프랑카드 딱 붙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좋은 대학을 간다거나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이야, 축하한다고 프랑카드를 싹 걸어요. 그리고 막 한턱 내고 그러죠. 왜요? 영광스러우니까요. 자랑스러우니까요. 그런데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것은 어떻습니까? 순천서부교회 교사로 임명 축하! 프랑카드 여러분 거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직분을 맡은 것은 그렇게 영광스럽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시편 84편 10절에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악인의 궁정에서 화려하게 첫날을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하루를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훨씬 영광스러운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7절부터 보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눈이 밝아져야 돼요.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다음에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눈이 밝아져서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데, 쓰임받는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떠한 것을 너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걸 안다면 세상에서 좋은 직장 들어가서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직분을 주시고 봉사하게 하신 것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교회와 예수님을 분리하여 생각하니까 교회에서 하는 봉사라든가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교회는 그냥 우리끼리 모여있는 데서 내가 봉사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봉사하고 있다, 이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직분을 맡았다, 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법적으로 하면 교회는 비영리 법인 단체죠. 그러니까 비영리 법인 단체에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내가 남들보다 좀 재능이 있으니까 내가 그 재능을 사용해서 거기서 봉사한다. 마치 재능 기부하듯이 어떤 선한 공동체에 내가 가서 잠깐 봉사하듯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경우가 있다. 근데 그게 아니죠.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교회는 단순히 봉사단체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한 곳이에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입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어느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몸된 교회에서 우리는 봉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 것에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아우, 내가 교회 좀 봉사 좀 해줄까? 아, 요즘 교회 일꾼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좀 가서 시간 내서 좀 일 좀 해줄까? 이거는 믿음 없는 사람의 생각이에요. 내가 교회 봉사 좀 해줄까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시간 주시고 재능 주시고 기회를 주셔서 온 세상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나에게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이지, 내가 교회에서 좀 이것 좀 해줄까? 내가 시간 남으니까 좀 해줄까? 이게 아니에요. 그뿐만이 아니죠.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1장 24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교회를 위하여 고난을 자기의 육체에 채운대요. 그 다음에는요, 이후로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이와 같이 상 받기 위하여 다름질하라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단순히 기능, 재능 기부해가지고 무료 봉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늘의 상급과 땅의 상급을 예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분리되지 않아요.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는 모든 일들은 주님의 몸을 섬기는 것이고 주님은 하늘의 상과 땅의 상을 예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피부에 와닿지 않으니까 아멘도 안 하시는 거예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쉽게 이해하는 게 돈입니다. 돈. 다음 주 토요일 2시에 교회에서 대청소하니까 다 나오십시오 했어요. 여러분, 몇 분 나오시겠습니까? 다음 주 토요일 2시에 교회에서 대청소합니다. 나오시겠어요? 안 나오시겠어요?
아마 우리 중에 10% 나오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다음 주 교회에서 대청소합니다. 시간당 10만 원씩 드립니다. 시간당입니다. 하루 아니고 시간당 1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나오시겠어요? 안 나오시겠어요? 약간 눈이 좀 초롱초롱해지시는 것 같은데 좋아요. 시간당 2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안 땡겨. 뭐 어차피 제가 인심 쓰는 거 시간당 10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나오시겠습니까? 안 나오시겠습니까? 뭐 바빠서 못 나와요? 몸이 안 좋아서 못 나와요? 아마 우리 중에 90%는 나올 겁니다. 90%가 뭐예요? 사돈의 팔촌까지 다 데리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만큼 주님의 일의 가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돈이 주어지는 게 없지만 내가 주님의 교회에서 크든지 작든지 봉사하는 그 일의 가치가 나에게는 어느 정도로 느껴지냐 하는 거죠. 교회 학교 모집하고 있잖아요. 교회 학교 교사 하시면 한 달에 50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주일날 와서 주일 오전 잠깐 봉사하는데 한 달에 500만 원씩 드려요. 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못하겠습니다. 이분은 진짜 못할 만한 사정이 있는 사람. 그런데 500만 원 주면 나라도 하지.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을 생각해 봐야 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있느냐 하는 거죠. 내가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냐 하는 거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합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 교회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십시오. 가난한 자에게, 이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께서 교회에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08장입니다.